아이고, 왜? 아, 살 뺀다며. <laughs> 살 뺀다며.
하룻밤 자고 나면 살 빠져요.
했지.
아, 7월달에 또 태나.
또?
네.
갈비뼈를 또 오고.
그죠? 이제 그쯤 되면 낫겠죠.
야, 3개월은 지나야 된대야.
지금 다친 지 한 2개월 됐어요. 쌤 그거 어디 있어요?
뭐?
그 종이요. 그 시간표.
시간표에 거기 있어. 봐봐. 안 손댔어.
아, 그래요?
여기 있을 거야.
어, 있네?
언제 하냐? 아, 빼!
이게 맞나?
맞지.
바꿨구나.
네가 한 건디.
잘 있네.
잘 있지.
야!
뭐 야여. 너 지금 야구장 가고 극장 가고 지금 그러려고 온 거지 너 지금.
아니에요.
뭐가 아니요.
아, 저는
마일리지에 따라서 관계인데 너 무조건 끼려고 그러지 지금.
아니에요.
방금 거시기도 왔다 갔는데.
누구요?
준성이
준성이 형 갔다 왔어요?
왔다 가서 다 같이 끝났다고. 오늘 다 같이 수업했더만.
아, 시험 기간이라 그런가 애들이 다 공부해요.
어?
시험 본다고 애들이 다 공부해요.
뭔 시험? 1학년들 시험 안 보잖아.
그런가?
그러지. 2학기 때 보지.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가?
아따, 이제 뭔가를 또 꿈을 키우려고 열심히 하구만. 근데 동현이는 그 꿈을 안 키우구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말한다니까. <laughs> 지금 전부 다 운동 간다면서 여기 와갖고 너 지금 운동하고 있는 이유가 뭐여? 공부하기 싫어서 거 아니야 지금.
저 삼성 거의 취직을 할 거예요.
삼성?
네.
올. 삼성 근무하는 제자 불러줘?
한 50년 뒤에요.
50년 뒤면 늙은 지금 60살 넘어간대야. 그러면 근무 못 시킨대야.
컴퓨터 치는 사람.
으이.
라면 좀 먹고 갈게요.
와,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구만.
<laughs> 아니에요.
와, 지금 야, 아, 운동한 지 1분도 안 되는데 벌써.
아니요. 아니에요.
와, 무거워 무거워.
내일 많이 해야죠.
와, 아까 또 아니요를 많이 하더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많이 해야죠.
와, 나 놀랍다. 어? 형아, 지 라면밥 매점이구만, 매점.
아니에요.
또 아니에요, 그거 봐봐, 또.
맞아요.
<laughs> 네 매점이구만.
아니에요.
엄마.
아, 맞아요.
<laughs> 왜 이렇게 나는 웃기냐. 귀여운 놈. 으쌰. 으쌰. 내 거 이제 개인 물건 다 갖다 놔볼까?
그렇게 상관없죠.
어? 집에다 갖다 놓으면 네 갖고 놀 거 없어져 볼 건데. 학교생활 불편하면 말해, 동현아.
좋아요.
좋아?
네.
와, 일단에 동현이가 몸만 먹고 좋아요 그러지. 결국은 보여 어떤 놈이 진국인지.
네. 네.
말만 하고 안 온 놈은 필요 없는 놈이고. 왜냐면 나중에 말만 할 거거든. 내가 원하는 거 말보다 행동이니까. 나중에 게임하면서 먹어.
네.
진두현이 요즘 통 안 보인다.
주연이요, 왜요?
어? 두현이 요즘 안 보여 통. 봉사활동 하고 있나? 어?
뭐 잘못했대요?
아이 진두현이가 안 보이네. 우리 이쁜 두현이가 안 보이네. 아씨 귀가 또. 아이 두현이가 이쁜 놈인데 왜 안 보이지? 이쁜 두현이가 왜 안 보이지?
동현이 너만 특혜를 누리고 있어 지금.
네.
학교에서 봐봐, 혼자 존나 즐겁게 지만 즐기고 있어. 지 혼자 즐기고 있어. 봐봐 저. 응? 동현이가 잘생겼다니까. 저 새끼가 짜증나고 나보다 더 잘생긴 놈 처음 봤다니까. 저 새끼가 존나 짜증난다니까 저 새끼. 이거를 계속 하다가 무거우니까 가야지. 60, 70, 80, 90kg네. 95, 100. ASMR 찍네. 이쁜 동현이의 ASMR. 확실히 스트레칭 하고 나서 해야 훨씬 잘 돼, 근육들이. 배 운동은 꼭 해야 돼. 일주일에 3번. 잘 먹어야 돼. 잘 먹은 만큼 선생님 말 잘 들어줘야지, 임마.
네.
나만 이용해 처먹고, 이씨.
아니에요.
아니요 하지 말랬지. 나 이용해 먹고 있잖아. 봐봐. 에사! 이걸로 계속 하다가 가벼우면 이제 무게를 올려야지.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트 지금 여섯 세트 하고 있어. 여섯 세트. 맛있어?
네.
진짜 존나 맛있게 먹네. 씨. 동현이 지만 적고 있어. 봐봐, 동현이 지만 적고 있어. 와, 준성이 오늘 왔다 갔어.
아, 그래요?
숙제 검사 와서 내 하루에 공부한 거 다 검사 받고 가거든. 이제 공부 좀 해보겠다 그냥. 열심히 한다는데 선생님 미뤄져. 근데 준성이가 잘 돼갖고 나하고 아무 이득 없잖아. 동현이 네가 잘 돼갖고 나하고 아무 이득 없잖아. 네가 잘 되면 네가 좋잖아. 그러잖아. 동현이는 나 죽은 뒤에 잘 됐을 수도 있겠다. 어? 앞으로 10년 뒤면 동현이가 24살이나 되겠지?
네.
그때 되면 취직도 못하고 있으면 난 깝깝한디? 10년 뒤면 동현이 잘 살고 있어야 될 텐데. 10년 뒤에도 우리 만날 거지?
네.
녹음 됐다.
네. 네, 10년 뒤면 다시 취직 못하는 게 정상 아니에요?
어?
24살이면 대학교 끝나고 군대 가고 하니까.
어이지, 군대 뭐 갔다 와도 취직한 놈 많지. 네가 열심히 노력 안 해서 그러지. 이야, 그때도 취직 안 하고 놀라고만 지금이.
네.
무게 올려도 되겠다. 무게 올려도 되겠어. 이야, 라면 냄새 죽이네. 죽여. 저거 냄새로 날 죽이려고. 반까지 해서 뭐 학원 간다더만 벌써 반 됐는데. 와, 다음 거 이제 이거 가고만 하면 되구만. 쟤 안녕히 계세요 가면 되구만.
아니에요.
뭘 아니, 가. 학원 가야지. 나 혼자 운동 잘하니까 걱정 말고.
호흡하고도 관련이 있어. 힘줄 때 호흡을 멈추고 밀어야 되는데 빼면서 밀어보니까 힘이 안 들어가.
네.
그것도 호흡도 중요하다니까.
전 운동할 때 숨 안 쉬어요.
아, 그래?
비염 때문에 못 쉬어요. 안 쉬는 게 아니라.
우와, 그러면 답답해서 미쳐본디?
네.
어?
네.
잡아, 잡아, 잡아. 옆자, 옆자, 옆에 집 빼.
네.
동현아, 옆에 집 빼라고. 아니, 옆에 집 빼. 무게를 빼.
옆에요?
무게 빼. 그렇지, 조금씩. 여기도 빼. 같이. 빨리 빨리. 으짜, 그렇지. 그렇지. 쏠린다, 쏠린다, 쏠린다. 으짜, 으짜, 쏠린다, 쏠린다, 쏠린다. 으짜, 으짜. 으짜, 쏠린다, 쏠린다. 으짜, 여기 가운데 잡아버려 이제 가운데. 나 가운데.
이렇게요?
뭐, 하나, 둘, 셋. 자, 아유, 소리 왜 질러 소리를.
아, 힘들어요.
야, 이씨, 나는 힘 안 들었겠냐, 이씨. 뭐지 마. 잣대는데. 으짜, 으짜. 아씨. 아이. 한바탕 씨. 왜 또 짜그러져갖고, 씨. 어쩐지. 어쩐지. 이야. 그럼 나 던져, 니 없었으면 던져없는데. 그래야 살지, 하고.
네.
자. <laughs> 그게 맛있냐, 이. 와, 저 새끼. 나 죽어도 맛있게 라면 먹고 있었을 거야.
아니에요.
와, 또 바로 달려가는 거 좋아해.
바로, 바로 달려가죠, 그냥.
<laughs> 바로 달려가는 거 좋아해. 국물 한 번 더 먹고 와야지 그랬습니다.
어휴. 자,
잘 먹었습니다.
이제 또 가야지.
예.
<laughs> 내일은 또 분리수거 해야지.
쌤 이거 어디다 버려요?
플라스틱.
플라스틱 여기 맞죠?
아니, 스티로폼.
스티로폼 여기 맞죠?
어.
여기는 종이 같은데?
아, 그건 종이야. 그거 종이 안 돼.
여기죠?
그래.
아, 깜짝이야.
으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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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내렸네. 으이짜. 그래도 내렸네.
안녕히 계세요.
뭐? 라면만 먹고 튀었구만.
아니에요.
뭐?
안녕히 계세요.
어이. 공부 열심히 해라. 아우, 땀나. 씨. 기울어졌어 또. 에이자. 예. 우리 동현이가 날 도울지 말지를 테스트하려고 제가 에이자. 야.
예. 힘을 써야 땀이 나는구만. 자. 아니, 불안하면 무게를 못 치겠더라니까. 불안하면. 이제 불안해 보니까 이제 그래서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덜 불안하게. 무게는 계속 올리고 싶어져. 희한하게. 어? 벤치프레스 더 올려야지. 안 되겠어. 벤치프레스 할 때 다 올려놓고 세트 시작해야겠어. 자.
더 세워놓고 15kg짜리를 해도 되는데. 예. 10세트.